디지털에는 나의 이미지가 나만의 유일한 것으로 인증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엔에프티로 만들어야 되죠. 그러면 이 엔에프티로 만들었는 것을 내가 어떻다? 어, 그러니까 어, 누구한테 판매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다? 웹쓰리 플랫폼상에서 판매를 하고 있죠. 그럼 내가 판매를 하면서 어떻게 하냐면은 내가 이번에는 당신에게 판매했지만은 당신은 다른 사람한테 판매를 못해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을 말로 계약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적으로 판매의 조건들을 우리가 부여할 수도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smart contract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렇게 smart contract가 되게 모든 그 조건까지 부여하면서 기술적으로 하는 거 code is law라고 얘기했죠. 코드가 법이다. 하려면 결국은 웹쓰리 플랫폼상에서 그것을 해야 되는 것이죠. 내가 티켓을 하나 샀어요. 이 티켓을 샀는데 내가 중고 거래 사이트에서 올렸어요. 그러면서 이, 이 티켓은 어, 어, 최대 얼마 이상 팔려야 되고 최소 얼마 밑으로는 팔리면 안 돼 라고 조건을 걸고 싶어요. 조건 건다고 해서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나요? 아니죠. 하지만 웹쓰리 세상에서는 smart contract를 통해서 돼요. 이렇게 되면 이러한 엔에프티와 같은 예술 창작품들 혹은 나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것들이 훨씬 더 그러니까 스마트하게 거래가 되겠죠. 이런 이미지와 같은 거예요. 뉴욕에서 동문 선배들과 함께. 저도 이제 찾아보니까 아거스에 이제 이거 뭐냐면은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구십이 년도에 이제 일월, 일 학기에 이제 제가 구십일 년도 이 학기에 아거스의 수습 기자가 들어갔으니까 구십이 년도 이제 일 학기에 이제, 어, 이제 기사를 이제 정식으로 쓰게 됐죠. 그래서 이제 아거스에 이제 제 이름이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까? 박한. 그래서 기자로서 이제, 어, 구십이 년도 이 학기에 구월 일일자, 어, 신문이었어요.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어, 여기 byline에 보면 제 이름 나와서 첫 번째로 이제 정식으로 쓴 기자, 제가 뭐 신문방송학과여서 그런지 이제 퀴즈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문화면을 썼더라고요. 이런 것도 어떻게 엔에프티로 만들 수가 있겠죠. 엔에프티로 만들어서 제가 정말 정말로 유명해진다면, 어, 제가 쓰는 이 기자도 이제, 어, 기사도, 기사도 디지털에서 거래가 될 수 있겠죠. 이거는 저 이제 제가 이제 어, 어 뭐냐면은 어 대학 시절에 다니면서 아거스에서 가장 힘든 순간이었는데요. 이게 이제 이게 구십이 년도 아, 신문인데, 구십이 년도 신문에, 구십이 년도, 구십이 년도 신문에 우리가 그러니까, 어, 한 번 신문이 안 나오면서 그 다음 신문은 통합호로 나오게 됐었어요. 통합호. 통합호로 나오게 되는데요. 어, 통합호로 나오면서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한번 보시면 어떻게 돼? 헤드 에디터, 어, 편집장에 보면 쭉 보십시오. 쭉 보면 어떻게? 이름이 없습니다. 이름이 없어요.